사람들이 다 나를 외면하고 무시해도 하나님은 오히려 나를 위해 기꺼이 나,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고 앞으로도 하나님은 영원히 나를 사랑하셔 라는 변할 수 없는 진리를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 그게 자기 사랑입니다. 자녀가 밥 먹을 때마다 엄마, 나 같은 것은 나는 아니야, 나는 쓸모없어, 나는 왜 태어났어, 나는 죽어야 돼, 나는 가치가 없어 라고 매일 이야기해 보세요. 그걸 듣고 있는 부모 마음이 어떠할까? 그런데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오해도 받고 고통을 받아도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이 나를 끝까지 믿어주고 나를 지켜준 걸 알기 때문에 내가 다시 힘을 낼게요, 다시 용기를 낼게요 할 때 그 부모의 마음에 얼마나 뜨거운 눈물이 흐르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 속에 밀려오는 모든 육신의 생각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주님은 뜨거운 사랑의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다시 힘과 용기가 생기고 능력이 생깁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깨달아질 때 또 다른 사람을 비로소 사랑할 힘이 생기고, 사랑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도록 도울 수가 있다는 거죠.